서울과학기술대학교 대운동장 복합개발부지 일대는 최근 중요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2022년 마스터플랜에서 R&D 연구동 신설이 포함되어 전문 연구시설과 키스트의 협업이 기대되었으나 2024년에는 이 부지가 지역문화체육지원센터로 변경되면서 학생들 사이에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주말이나 아니면 방학 같은 때 학교에 왔을 때 사실 교육을 받는 공간이라기보단 주민들을 위한 공간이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학교가 아니라 살짝 동네 공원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어서.
외부인이 1,000원의 아침밥을 이용하거나 교내의 애완동물과 함께 출입하는 등 학교 공간이 더 많이 개방되면서 학생들은 이러한 변화가 학교의 정체성과 목표에 부합하는지에 대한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다른 경쟁 대학에 비해서 이런 체육의 시설이 낙후된 것들에 대해서 빨리 개선해야 되겠다는 게 상당히 많이 논의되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지역문화복합시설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가 좋은 기회가 생겨서 공모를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었는데요. 이 사업은 반드시 해당 지자체에 그런 매칭 펀드를 받도록 하는 것들이 조건으로 되어 있습니다. 노원구를 설득해야 될 필요가 있었고, 노원구를 설득하는 과정에서 그런 수영장이나 눈썰매장을 노원구하고 한 경험이 사실 실질적으로는 또 도움이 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주로 당연히 그 구성원들이 사용을 하고 그 이외에 이제 남는 저녁 시간이나 주말 이런 곳 때는 주민들에게도 같이 개방하면서 그것들을 하기.
성옥준 기획처장은 노원구의 지원을 받아 사업을 추진하기는 하나 학생들을 위한 체육시설의 개선에 더 큰 목적을 가지고 있으며 이용권 또한 학생들에게 우선적으로 보장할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또한 R&D 연구동이 신축될 것이라는 22년도 기존 계획에 대한 이야기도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R&D 센터가 있는 곳에 해당 부분이 들어서는 건데요. 얼마 전에 된 도서관이라든지 첨단 연구동, 스마트 기술동, 그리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하이테크관 신축과처럼 그런 연구시설들이 상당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단계에서 이런 지금 당장 그런 연구시설에 관한 비용보다는 좀 더 우선적으로 접해야 될 게 체육시설에 관한 것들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학교 녹지가 거의 62% 정도가 되는데요. 저희가 새 건물을 만들려고 하면 새 건물에 대한 부지를 마련하려면 그만큼 대체 녹지를 저희가 마련해야 됩니다. 저희 학교의 캠퍼스 마스터 플랜에도 부지를 먼저 확보하는 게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고 하면 확보해 놓지 않으면 나중에 급히 어떤 것 건물을 지으려고 할 때 그만큼의 대체 녹지를 저희가 제공을 해야 되는데 그것들을 단숨에 해결하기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정들이 있어서 그 R&D 센터동에 저희가 재정사업으로 받을 수 있었던 체육시설을 먼저 짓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다수의 연구와 관련된 시설과 함께 그런 것들을 앞으로 R&D 연구 등도 좀 더 좋은 부지에 할 수 있도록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역 커뮤니티 센터 같은 경우에는 그것들이 어떻게 사용하겠다 이런 것들이 아직 결정은 되지 않았습니다. 내년부터 시작해서 2031년에 이제 해당 사업이 완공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2, 3년 정도 설계를 거치고 건축을 거치고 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우리 학생 여러분들도 많은 아이디어 주시고 이런 공모부터 시작해서 그런 이제 시설에 대한 아이디어 많이 주시고 애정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기획처장 성옥준은 학교 발전을 위해 학생들의 의견을 최우선으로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새로운 총장 취임 이후 학교의 연구 및 교육질 향상과 더불어 캠퍼스 시설의 지속적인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지역문화체육지원센터와 같은 새로운 사업들이 논의 중이며 학생들이 오랫동안 불편을 겪었던 노후된 체육관의 리모델링이 시급하다고 전했습니다. 성옥준 처장은 이러한 시설 개선이 노원구와의 협력을 통해 이루어질 것임을 설명하며 학생과 지역 주민 모두가 시설을 활용할 수 있도록 계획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학교의 상징성을 높이기 위해 정문 개선 및 교내 공간 재설계를 추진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학교의 품격을 높이는 데 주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성옥준 처장은 앞으로도 학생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며 학교 발전을 위한 여러 사업에 대해 소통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인터뷰를 마무리하며 학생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학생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지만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진행된다면 다양한 혜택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STBS 김영민입니다.